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분명하게 그 차량은 백 퍼센트 가까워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영상 준비를 했으니까 이 차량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을 이유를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되는 차량, 기대하셔도 좋은 차량, 컨디션 좋은 차량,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이 항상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한다고 생각하고 영상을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고 저 별쏘다 바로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중고차를 구매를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속지 말고 살고 컨디션 좋은 차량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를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고 유무라든지 모든 차량의 정보 공개가 확실하게 이루어졌을 때 이 차량이 가격적으로 합리적인 가격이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모든 중고차를 구매를 하십시오. 자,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더뉴 모하비를 소개를 하려고 준비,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부터 중고차 에스케이카 창을 띄웠냐고 물으신다면 중고차 시세부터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보통 이천십칠 년 무사고 기준 사륜구동 프레지던트 옵션을 영상으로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이런 차량은 보통 시세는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은 보통 시세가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왕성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영상 보시다시피 사고가 이렇게 많이 난 차량도 천오백만 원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물으면 현재 시세를 말씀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더뉴모하비 이천십칠 년 주행거리 약 십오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제가 소개하는 지금 이 영상은 사륜구동 프레지던트 옵션 똑같은 옵션입니다. 거기다가 썬루프까지 추가된 옵션이라서 이 차량의 가격과 컨디션 만족할 수밖에 없는 차량을 제가 영상으로 준비를 했기에 이렇게 발빠르게 준비를 하였습니다. 자, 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별쏘다 네가 차량을 잘못, 시세를 잘못 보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냐고 물으신다면, 저 별쏘다 중고차 경력 십칠 년 동안 밑바닥부터 지금까지 차곡차곡 쌓아온 실력과 경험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차량을 판매를 할 때 판매하는 딜러 저 별쏘다가 자신이 없으면 절대 영상으로 담지도 않습니다. 차량 컨디션 좋은 차량, 모든 정보 공개가 확실히 이루어지는 차량을 저 별쏘다는 영상으로 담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소개하는 차량, 이런 차량이 만족할 수밖에 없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중고차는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중고차 한 대라도 정직하고 정보 공개가 잘 되고 차량 컨디션까지 정확하게 구매자에게 전달을 한다면 분명하게 그 차량은 백 퍼센트 가까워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영상 준비를 했으니까 이 차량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을 이유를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되는 차량, 기대하셔도 좋은 차량, 컨디션 좋은 차량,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이 항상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한다고 생각하고 영상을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고 저 별쏘다 바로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다시 한번 더 힘차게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이천십칠 년 삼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약 십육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인데 사륜구동 프레지던트 옵션에 단순교환 정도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여기서 잘 알아두셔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단순교환 정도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요 골격은 절대적으로 데미지를 입지 않은 차량이라서 안심하고 구매를 하셔도 무관할 정도로 너무나도 차량 컨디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사륜구동 프레지던트 옵션에 전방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사이드 스텝, roof rack, 썬루프까지 추가된 옵션에 사이드 리피터까지 추가된 차량이라서 외관 바디조차도 상태적으로 너무 깨끗한 차량을 제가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자, 거기다가 하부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영상 있는 그대로 담았습니다. 정보 공개를 확실하게 하는 별쏘다 채널입니다. 부식조차도 없고 엔지니어가 성능기록부 보시는 사장님께서 후라시를 켜고 정밀하게 꼼꼼하게 살펴본 결과 엔진, 미션, 조향장치 쪽에서도 누유조차도 없다고 판별되었고 올양호 받은 차량이라서 안심하고 구매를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무상 에이에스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사소한 것부터 큰 돈 들어간 것까지 모든 게 에이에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소모품 에이에스는 불가한 차량입니다. 소모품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걱정하지 마시고 구매를 하셔도 되는 차량에 칠 인승 모델의 뒤에 트렁크 사용감도 절대적으로 적은 차량에 부식조차도 일어날 수 없는 이천십칠 년식 더뉴모하비 사륜구동 프레지던트 옵션입니다. 거기다가 썬루프까지 추가된 차량에 무사고 차량에 소모품 관리까지도 잘 된 차량이라서 이 차량을 저 별쏘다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뒷좌석 공조 시스템에 뒷좌석 측면 에어백에 열선 시트까지 장착된 모델인데 가죽 시트조차도 브라운 가죽 시트라서 상당히 인기가 많고 실내 공간 자체에서 너무나도 럭셔리할 수밖에 없는 색상을 띠고 있는 차량에다가 auto window, auto light, 메모리 가죽 시트에 핸들 리모컨에 핸들 열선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당연하게 크루즈 컨트롤이 있습니다. 에이비에스는 에이비에스, 에어백이면 에어백, 측면 에어백, 후면 에어백까지 장착된 모델에 블랙박스조차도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된 모델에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도 순정 내비게이션에 블루투스 오디오까지 장착된 모델이라고 생각하십시오. 풀 오토 에어컨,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가죽 시트, 거기다가 사륜구동 프레지던트 옵션의 주행거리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 구매를 하십시오. 중고차를 판매하는 딜러 자체가 자신감이 있다는 자체만으로 이 차량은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 말씀드리고, 저 별쏘다가 이 차량을 왜 이렇게 강조를 하고 왜 이렇게 추천을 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앞부분에 말씀했다시피 중고차 시세보다 가격적으로 너무나도 저렴한데 오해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해받을 수도 있는데 가격이 왜 그렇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냐고 물으신다면 구매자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중고차 시세보다 조금 더 쌀 뿐이지 그렇다고 해서 저한테 마진 자체가 없다는 것은 절대적으로 아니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래도 남습니다. 차량 금액 천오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천오백육십만 원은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구형 모하비 가격도 안 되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거기다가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거기다가 프레지던트 옵션입니다. 거기다가 추가된 옵션도 많은 차량에 풍부한 옵션에 소모품 관리까지 잘 된 차량, 외관 바디, 실내 상태, 외관 상태, 옵션 상태, 차량 컨디션 상태, 엔지니어 도움까지 완벽하게 미션을 수행한 차량이라서 저 별쏘다가 이렇게 자신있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이 차량에 관심이 있거나 조금이라도 더뉴 모하비 차박이나 캠핑하실 때 꼭 필요한 차량이 필요하시다면 이 차량을 구매를 하십시오. 어디 가셔가지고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 어디 가셔가지고 한번 실제적으로 경험 한번 해보십시오. 천오백육십만 원은 이루어질 수 없는 현재 시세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항상 좋은 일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별쏘다 채널의 기운을 많이 받아가십시오. 이천십칠 년 삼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에 무사고 차량에 사륜구동 프레지던트 옵션입니다. 이 차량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을 천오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소모품 관리 잘 됐습니다. 보증서 발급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무상 에이에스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걱정할 필요성까지 없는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가 추천해 드리는 차량이 많았으면 좋겠지만 고작 이게 한 대밖에 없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시청만 하지 마시고 전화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셔야지만 좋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꼭 좋은 선택을 하시기에 저 별쏘다가 이렇게 열과 성의를 다해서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행동으로 꾸준하게 옮기신다면 안 되는 일도 될 수밖에 없고 잘 되는 일도 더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은 생각과 말에서 행동으로 옮겨졌을 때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안전하시고 항상 조심하십시오. 저 별쏘다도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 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